안녕하세요. 단칼입니다. 건강들 하시죠? 이번 시간에는 볼린저 밴드에 대한 핵심 요약입니다. 이 차트는 주가의 방향성뿐만 아니고 주로 이제 변동성을 파악하는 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됩니다. 존 볼린저라는 사람이 주가와 이동 평균선의 표준 편차를 계산해서 만들었다고 하지요. 그래서 개발자의 이름을 따서 붙인 명칭입니다. 자, 표준 편차라고 하면 단어가 좀 어렵죠. 그래서 쉽게 비유를 들어보자면 우리 실생활에서 천재나 바보들은 그 수가 극히 적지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IQ 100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. 마찬가지로 주가의 움직임도 대부분은 일정한 범위 내에서 움직일 것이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차트는 이렇게 상한 밴드와 하한 밴드 그리고 중심선으로 구성이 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이 밴드 폭의 안에서 수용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등락에 따라서 이 밴드 폭이 늘어나기도 하고 좁아지기도 합니다. 즉 주가의 움직임이 커지게 되면은 이 밴드 폭도 따라서 커지게 되겠죠. 반대로 주가의 변동폭이 작아지게 되면은 당연히 이 밴드 폭도 축소가 될 겁니다. 따라서 이 차트를 이용해서 추세에 순응하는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추세에 반대되는 역행 매매를 시도하기도 합니다. 해석하는 방법은 일단 공통되는 것은 방향성 분석입니다. 이 방향성의 기준은 중심선으로서 파악을 하죠. 이 중심선이 상승이냐 혹은 하락이냐에 따라서 기조를 달리하게 되는 겁니다. 앞서서 요약했던 이평선의 방향성 분석과 같습니다. 따라서 주가가 상승할 때에는 이 중심선이 지지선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. 반대로 주가가 하락을 할 때는 이 중심선이 저항선의 역할을 담당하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추세에 순응하는 매매를 할 것이냐 아니면 추세에 역행하는 매매를 할 것이냐 하는 것에 따라서 매매의 기준이 달라지게 됩니다. 먼저 추세를 따라가는 매매를 할 때는 이러한 밴드폭이 좁아졌다가 확대가 될 때 매매를 하게 됩니다. 자, 밴드폭이 확대가 된다는 것은 주가가 큰 폭으로 요동을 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상승 방향으로 밴드폭이 확대가 될 때는 매수에 동참을 해서 확실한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 끌고 가는 겁니다. 다음으로 나는 추세에 반대되는 역행 매매를 하겠다 할 때는 과매수와 과매도 분석을 하게 됩니다. 자, 주가라는 것이 이평선에서 멀어지게 되면은 다시 돌아오려는 속성을 가진다고 이평선에서 설명을 드렸죠. 그 원리를 그대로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. 즉 주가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한 밴드에 있게 되면은 이것은 곧 과매도 상태에 있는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. 그렇게 되면 다시 중심선으로 돌아가게 될 테니까 여기에서 단기적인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반대로 주가가 상한 밴드를 따라가면서 쭉 이렇게 올라가다가 보면 과매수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이제는 내려올 일만 남았다. 따라서 이 부분에서 고점 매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실전에서 보게 되면 주로 급등주나 급락주에서 이런 과매수, 과매도 분석을 하게 됩니다. 자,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상한 밴드를 따라서 주가의 변동성이 확대되기 시작을 하지요. 그러다가 이 부분에 와서 상한 밴드선을 크게 벗어났다가 다시 중심선으로 돌아오려고 하죠. 이렇게 되면 이러한 과매수 상태에서 단기적인 매도 신호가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고점 매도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. 또한 이때 보게 되면은 이 하한 밴드가 상방향으로 꺾이고 있죠. 그렇다는 것은 곧 밴드 폭이 축소된다는 뜻이죠. 자, 반대의 경우는 어떻습니까? 과매도 상태죠. 이렇게 하한 밴드를 따라서 급락하던 종목이 이 밴드 폭을 이탈했다가 다시 진입하는 때가 바로 단기적인 매수 신호가 되겠죠. 이때 상한 밴드 선을 보게 되면은 하락 방향으로 꺾이고 있죠. 따라서 요 반등의 때를 잘 포착을 해서 조금이지만 수익을 내겠다 하는 전술입니다. 그러나 초보자들의 경우 이런 역행매매의 방법은 좀 어렵습니다. 또한 실전에서는 이렇게 확실하게 매매 신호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. 방향성도 없고 변동성도 없는 무기력한 장이 더 많거든요. 따라서 어느 정도 투자관이 생기기 전까지는 이런 매매는 하지 마십시오. 추세를 거스르지 않는 매매가 좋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가실지도 모르겠는데요. 일단은 이렇게만 정리를 해 두십시오. 제가 기본적인 차트를 해석하는 방법을 이렇게 쭉 설명을 드리고 나서 나중에 가서 실전 차트를 설명하면서 같이 한번 한목에 모아 가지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.